Hello, everybody. 다들 안녕하세요. 사람들 다 들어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릴게요. 이렇게 할까? 머리 엄청 길렀죠? 네, 자를까요? 안녕. 아, 나 별로 안 귀여운데? 안 귀여워. 你好帅呀，这个我看得懂。谢谢。嗯哼，呜，say Selamat malam。 아, 아무튼 오케이, 다들 헨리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라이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사실 다들 저를 걱정 해주신 분들 되게 많은데 그냥 저 잘하고 있다는 거, 예, 얘기 하려고 지금 라이브 하고 있어요. 근데 다들 엄청 조심하셔야 돼요. 네, 특히 요즘 이렇게 좀, 네, 아무튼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 항상 손 씻고 최대한 밖에 안 나가는 게, 예, 좋고요. 그리고 필수 아이템들 있어요. 뭘까요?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타다. 무조건 무조건 잠깐만. 여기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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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미안해요. 미안해요, 미안. 일단, 이렇게, 일단, 이렇게, 일단 무조건, 이렇게, 어디 나가기 전에, 집 나가기 전에, 아니면 만지고 나서, 아니면 집 들어올 때, 당연히 안 나가는 게 제일 좋고요. 이렇게 손, 이런, 알코올로 되는 이런 것들 무조건 써야 돼요. 네. 그리고 이런 거, 고를 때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, 뭐지? 알코올, percentage 뭐라고 해? 퍼센트, 아무튼 그 퍼센트 있잖아요. 퍼센트, 알코올 퍼센트가 어느 정도 돼야 그 균을 다 없는 거라서, 네, 그거 하나랑 또 두 번째 뭘까요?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다 무조건 마스크 써야 돼요. 이렇게 마스크는 이렇게 쓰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. 여러분, 이렇게 쓰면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. 응? 알았죠? 알았냐고요? 알았어요. 오케이. 네, 이렇게 쓰지 말고 이렇게 쓰면 또 안 돼요. 네, 여기 꼭 이렇게 눌러야 여기 그렇게 닫으니까. 그리고 이렇게 쓰는 사람들도 많이 보여요. 막 그냥 이렇게. 근데 이렇게도 안 돼요. 왜냐면 여기가 그래서 확실하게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제일 좋아요. 알았어요? 이렇게 어때요? 이렇게 써야 돼요. 그래서 네, 여러분, 또 뭐 있죠? 만약에 아니다. 또 뭐 있어요? 잠깐만요. 생각 좀 할게요. 네, 네, 네. 만약에, 네, 그게 다예요. 네. 다 아니지만, 네, 일단 이 두 개부터 이렇게 하는 게, 마스크 잘 쓰고, 그리고 손 잘 씻고, 만약에 그 알코올 그거, 그 sanitizer 그걸로, 무조건 손을 이렇게 많이, 많이, 많이 해야 돼요. 네, 네, 우리 다 같이 힘내고, 네, 다들 화이팅 해요.
그리고 네. 다들 제가 요즘 뭐 하고 있는지 되게 궁금 하신 것 같아요. 특히 저의 팬 여러분들. 저 요즘 당연히 상황이 안 좋으니까 그렇게 오, 너무너무 잘 지낸다고 보다 그냥 조용히 지내고 있어서, 근데, 좀, 실내 많이 있어서 저는 요즘 음악 작업 많이 하고 있어요. 스튜디오도 또 항상 있고, 그래서, 진짜 좋은 음악들 제가 많이, 많이 만들고 있어서, 다들 저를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네. 제가 여러분들 더 걱정해요, 사실. 네. 그리고 저 운동도 많이 하고 있어요. 그거 있어요. 여러분, 헬스장 이런데, 이제 가면 안 되니까, 좀 집에서 운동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기회 되면은 제가 같이 라이브 하면서, 운동하는 법들 좀 알려줄 수 있는데, 제가 운동 좀 많이 했거든요. 이제 안 보여줄게요. 보여주면 안 돼요. 네. 나중에 완성되면은 저의 근데 일단 여기만 보여줄게요. 오, 예. 이렇게 되고 있는데, 이렇게. 아무튼, 다음에 제가 기회 되면은 어떻게 운동하는지 알려줄 테니까, 다들 화이팅하고 사랑한 거 알죠? 응? 오케이. 다들 바이.